야, 탄젠트 팔십구 도 우리가 어떻게 바꿀까? 얘기해봐. 탄젠트 팔십구 도. 탄젠트 얼마야? 구십 도 마이너스 얼마? 일 도지. 그러면 탄젠트를 구십 도 만나면 역수 되잖아. 역수. 누구 된다고? 역수. 그럼 이거 얼마 돼요? 탄젠트 일 도분의 얼마? 일이죠. 곱하기 얘는 뭐야? 탄젠트 몇 도분의? 이 도분의 얼마? 일이죠. 근데 맨 앞에 탄젠트 뭐가 있어? 일 도. 탄젠트 몇 도 있어? 이 도 이런 게 있어. 이거 다 곱하기야, 여러분. 더하기 아니야. 이거 다 뭐 하는 거라고? 곱하는 거야. 곱하는 거. 더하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여러분 탄젠트 일 도랑 맨 뒤에 거랑 약분돼 안 돼? 되죠. 탄젠트 이 도랑 얘랑 약분돼 안 돼? 되죠. 그러면 탄젠트 삼 도랑 그, 그 다음에 그것도 약분 되겠어 안 되겠어? 되겠지. 그러다 보면 중간에 거 남아 안 남아? 남아. 중간에 게 누구야? 탄젠트 몇 도야? 사십오 도. 탄젠트 사십오 도 얼마야? 일. 그럼 약분 다 되고 일 남으니까 답은 얼마? 일.